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분이십니다. <clears throat> 추수 감사주일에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최근 복지부가 학생들 스스로 매긴 삶의 만족도를 조사했는데 육십 점 삼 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압도적으로 꼴찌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동 결핍 지수 이것이 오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스스로 학생들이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수치입니다. 이것도 역시 두 번째가 헝가리인데 헝가리보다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일 등을 강요하는 나라죠. 일 등 하는 아이가 행복합니다. 학생들도 대학 가려고 하면 이 퍼센트 안에 들어야 합니다. 이 퍼센트에 들지 않으면 소위 일류 대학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특히 수능 칠 때 영어 시험을 칠 때는 하늘에 비행기가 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국의 일간지에서 어, 국가의 침묵에 삼십오 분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이건 세계 어디에도 없대요. 대단한 나라예요. 영어 시험을 치는 동안에 전투기 훈련하면 안 되고 대한민국 상공에는 항공기 이착륙이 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건 국가적인 배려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이게 무엇이냐 하면 아이들에 대한 무언의 압력이죠. 사회가 가지고 있는 압력인 것입니다. 이 시험을 패스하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중압감들이 아이들을 막 짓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입시제도는 너무나 높은 벽이고 또 이것이 우리의 어떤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에 들지 않으면 안 되는 굉장한 압력과 강요가 내재된 사회입니다. 어떤 기준에 들지 않으면 사람의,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또 스스로도 불행하도록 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문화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만족하기 힘든 세상. 우리는 이 불만 지수가 굉장히 높고 감사의 부재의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감사의 부재가 오는 후유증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과 스트레스와 만성적 정신질환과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대인기피증과 이런 것들이 내가 만족스럽게 여기지 않는 이런 문화 속에서 나오는 후유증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본문은 굉장히 낯섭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clears throat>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그래서 굉장히 눈에 확 들어오는 대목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과 조건에 따라 만족합니다. 근데 바울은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한다라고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비교의식입니다. 우리는 비교를 너무 잘합니다. 나보다 더 나은 조건을 가진 사람을 보는 순간부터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불만족을 느끼죠. 우리는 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늘 비교합니다. 늘 비교해요. 우리는 언제나 남의 떡이 항상 커 보입니다. 부모들도 우리 아이보다 옆집 아이가 더 착해 보입니다. 사실 아닌데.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오 등 정도 하면 잘하는 건데 그 부모는 <clears throat> 왜 앞에 네 명이 있냐는 거예요. 그 네 명이 있는 게 불만스러운 거죠. 오 등에 절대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 앞에 네 명을 못 제끼느냐는 것이에요. 이 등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 한 명을 못 제끼냐 그래요. 올림픽에서 골드, 실버, 브론즈가 있어요. 금은동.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불만스러운 메달이 뭘까요? 네, 은메달. 실버예요. 브론즈 동메달 딴 사람은요, 비교를 안 해요. 오, 땄다 이러면서 감사해요. 근데 이 등 은메달은 금메달 못 따가지고 불만스러운 거예요. 비교를 누구와 하고 있느냐의 문제죠. 우리는 임신한 것도 아닌데 멀쩡한 배가 남자들도 아플 때가 있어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으로 힘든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가진 것 때문에 불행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만성적 욕구 불만에 빠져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업그레이드 영이 강림하사 늘 더 좋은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교의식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감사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표현하기를 나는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자족은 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학습을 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학습은 무엇일까요? 레슨을 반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게 내 몸에 익혀질 때까지 repeat, 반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족하는 삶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족하기 위해서는 현재 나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 합니다. 현재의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돈 많이 버는 남편을 굉장히 부러워하는 아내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돈 많이 버는 남편인 경우에는 집에 잘 안 있어요. 밥을 같이 먹을 틈이 없죠. 늘 출장을 다녀요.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을 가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물론 돈 많이 버는, 버니까 감사한 것은 있지만 실제 가정에서의 삶을 따뜻하게 누리는 것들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은 보고 어떤 것은 놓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하나가 좋으면 좋지 않은 게 반드시 있어요. 안 좋은 게 있으면 그 안 좋은 것 때문에 또 얻는 또 다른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언제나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죠. 여러분, 없는 것을 세지 말고 있는 것에 감사하길 축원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뇌성마비 장애를 겪은 송명희 시인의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음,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음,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음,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참 멋있는 시. 몸이 온몸이 비틀어져 있는 송명희 시인, 그의 영혼에서 흘러나오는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나 남이 없는 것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좋은 것을 가졌다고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자세히 보면 그 좋은 것만 가진 것이 아닙니다. 어떤 좋은 면에 가려 또 다른 어떤 어두움들이 반드시 있어요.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없고 저것이 있으면 이것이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만족하는 훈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에게 무엇인가 주어지면 언젠가가 아니고 지금 이 순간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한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해 보이는 것들 있지만 그 필요를 채워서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필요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필요를 채우면 만족할 것 같은데 어, 그 필요라는 것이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필요한 것이 아닐 수 있어요. 많은 것들이 오늘 우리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자세히 하나씩 살펴보세요. 이거 필요한가? 자세히 보면 필요 없어요. 냉장고. 냉장고도요, 사실 매일 사서 먹으면 필요 없어요. 근데 이게 자꾸 끌어모아서 집에 넣다 보니까 냉장고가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 깊은 곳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일 년 열두 달 그 깊은 곳에 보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속 더 큰 거. 그래서 김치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 김치 냉장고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사실 우리는 필요한 것을 찾는 것이 아니고 욕망하고 있는 거예요. 욕망. 필요가 아니고 욕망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것을 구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현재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만족하는 훈련을 이 예배 시간에 하길 축복합니다. 감사는 지금 내가 맞이하고 있는 이 상황, 이 상황은 하나님이 나에게 제공하신 최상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 안에는 우연한 일이 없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께서 최상의 것을 나에게 주셨다는 것을 그대로 믿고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연은 하나도 없죠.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그 주권적인 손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내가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망과 불평 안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에 대한 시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날 때 원망과 불평하다가 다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원망과 불평에 대해서 그냥 심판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을 간단하게 넘어가면 안 돼요. 원망과 불평은 굉장히 serious하게 하나님이 다루셨어요. 왜? 그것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상황의 조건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뒤틀려져 있는 상태에서 터져나온 게 불평이라는 거예요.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광야를 통과해야 되죠. 가나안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광야라고 하는 그 힘든 곳을 통과해야 합니다. 근데 통과하는 과정 속에서 원망과 불평을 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힌 것입니까? 좋은 날이 오려고 하면 그 좋은 날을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망과 불평은 굉장히 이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어둠 가운데로 몰아넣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차없이 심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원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기대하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완벽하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는 거예요. 어려운 순간을 만나면 그 어려운 순간에도 여러분 여전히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다릴 줄 알 때 그것이 자족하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추수감사절 한 해의 끝지점에서 뭔가 내 안에 만족스럽지 않은 힘든 어려운 일을 맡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어렵고 힘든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족을 배워야 하는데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레슨을 해야 되지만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 자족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한 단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삼 절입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할렐루야. 자, 사도 바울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만족할 수 있게 했던 것은 자기 힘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탐심, 이 욕망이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이 육체의 소욕이라는 것이 굉장히 거머리 같아요. 거머리.
고개 끄덕이시는 분은 거머리한테 물려보셨네요. 아, 시골에서 거머리 한번 들어오면요, 얼마나 정말 제가 그냥 막 떼수건으로 밀어도 안 돼. 우리 안에 솟구치고 있는 이 욕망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채우라는 거죠. 내 속에서. 너 채워, 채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너가 욕망하는 것을 네 스스로 해결해 그럽니다. 여러분, 욕망을 해결할 길들이 너무 많이 열려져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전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 이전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 속에서 왜 이렇게 불평들이 많아졌을까요? 불만은 훨씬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욕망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비교가 그냥 되는데. 저만 되나요? 어, 비교가 그냥 되잖아요. 어떻게 내 속에서 막 솟구치고 있는 탐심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나요? 컨트롤이 안 되잖아요. 안 된다고 동의해 주세요. 은혜는 막 받아도요, 집에 가서 텔레비전을 켜는 순간, 광고에 영상이 뜨는 순간 온몸을 전율하게 하는 감동과 감화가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 홈쇼핑에 들어가면 그 홈쇼핑을 통하여 정말 예배 시간에는 졸았는데 그 홈쇼핑 우리를 졸지 않게 만들어. 막 저걸 사야 돼. 나 저거 사야 돼. 우리 욕망을 막 자극시켜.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탐심과 욕망을 이기게 하는 능력의 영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새길교회 성도들을 덮어 주시옵소서. 덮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이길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진 것이 없어도 낙심을 이길 수 있게 하는 힘이 무엇입니까? 성령이에요. 집착에서 벗어나게 하는 힘이 무엇입니까? 성령이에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집착에서 벗어나게 만들죠. 헛된 것을 포기하도록 만드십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유하게 하시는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everything, everything, something이 아니에요. 모든. 바울은 지금 굉장히 당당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를 둘러싼 수없는 복잡한 환경들이 있었지만 그런 환경에 바울은 기죽지 않아요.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을 주시는 자, 그 성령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나는 그 모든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마음의 갈등들이 일어날 때 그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 그런 모든 유혹들이, 그런 소욕들이 힘을 다 잃어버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만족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만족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합니다. 인간의 불행은 무엇입니까? 채울 수 없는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다윗의 시는 우리에게 시원한 해답을 주는 말씀입니다. 무엇입니까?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이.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 다윗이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라가서 깃발을 꼽는 모습이 연상이 돼요. 불만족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다윗이 어쩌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과 같은 얘기죠. 불만족에 빠져가는 수없는 사람들에게 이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돈이 나의 목자시니, 명예가 나의 목자시니, 성공이 나의 목자시니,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거를 붙잡고 그것으로 인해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몸부림을 치지만 여전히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가운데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 그는 단순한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이 목자 곁에 있어야 하듯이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만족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우시되 풍성히 채우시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엔 그런 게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하지만 아무리 채워도 결핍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으면 만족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에 있을 때 경험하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모든 것이 만족스러워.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가 나옵니다. 영적 절정에 있을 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입에서 감사가 터지는 것입니다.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아파도 감사, 안 아파도 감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족의 원천은 어떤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존재의 부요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꽉 채워지는 것. 전에는 부러운 게 너무 많았는데 이제는 채워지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핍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길 축복합니다. 부족한 게 없어요. 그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왠지 천하를 다 가진 것 같은 만족감, 포만감, 그 채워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saegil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내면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그 하나님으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우리 모든 saegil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